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많이 기다리셨죠? 너무 죄송하고요. 오늘은 드디어 그래서 첫 번째 영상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라이브 방송에서 두 개씩 저희가 매주 보내드렸잖아요. 계속 써보시면서 너무너무 좋아서 특히 요게 더 좋더라, 이렇게 한 것들만 뽑아가지고 이제 영상을 하나씩 올려드릴 예정인데, 첫 번째 주인공이 뭐냐? 바로 이 친구입니다. 따란 따란. <laughs> 이거 뭐냐? 똑같은 원료로 만든 비누입니다. 베이스를 이제 어떤 걸로 하느냐에 따라서 요렇게도 나오고 요렇게도 나와요. 이 비누는 아마 여러분들이 받아서 다 써보셔서 아시잖아요. 막 계속 저 지금 비누 장사하게 생겼어요. 지금 계속 만들어 달라고 계속 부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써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옛날에 왕실에 그 왕실 여인들이 피부 세안을 하는 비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적소두. 적소두 세안들을 진짜 많이 했다고 해요. 왕실에서는. 그 왕실에서는 잡티가 좀 없으면서 그 다음에 피부를 좀 하얗게 하는 이런 피부를 위해서 쌀뜨물 세안을 주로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팥을 이용해서 팥을 갈아서 쓰거나 우린 물로 세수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서 미백을 관리를 하면서 잡티 관리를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옛날에 왕실 그 일반 여인들은 화장을 그렇게 막 붉은 화장을 색조를 안 하다 보니까 한 듯 안 한 듯한 투명한 피부를 굉장히 많이 원했던 것 같아요. 잡티 없는 백옥 같은 하얀 피부를 위해서 적소두를 많이 사용했다고 해요. 마트에 가시면 생팥가루가 있거든요. 이 생팥가루를 이용해서 오늘 비누도 만들고, 그리고 또 비누를 만들어 보면 우리가 써봐야 되잖아요. 얼마나 깨끗하게 세정이 되고 거품은 얼마나 나오고 세안하고 나서 건조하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비누도 만들고 세안도 하고 이러면 영상이 다소 길어질 듯 한데요. 인내를 가지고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서 저한테 용기를 주시는 분은 복 받으실 겁니다. 팥가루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우리가 늘 보는 흔한 식재료 중에 하나가 팥가루잖아요. 비누를 사용을 하면 진짜 좋거든요. 왜냐면 팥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피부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나 피부 열 노화를 진정시키면서 또 열독과 피부 붓기를 좀 빼주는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왜 통증이 있거나 부어 있거나 하면 팥베개를 한다든지 이런 어깨 같은 데다가 팥을 따끈하게 해서 올려놓으면 시원한 감을 느끼실 수 있잖아요. 특히나 무릎 아프신 분들한테는 진짜 직방이거든요. 팥 알갱이를 테이프에 붙여서 오금에다가 붙여놓으시면요, 잔통증이 사라질 정도로, 이거는 제가 경험을 해봐서 알고, 또 피부 트러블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게 팥이래요. 팥 속에 들어있는, 다 아시죠? 사포닌 성분이 있거든요. 천연 계면활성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모공에 때도 지워지고 모공 노폐물도 빼주면서 트러블을 진정시키고 기미를 없애주는 게 바로 팥가루예요. 또 좋은 성분인 중에 하나가 안토시아닌, 항산화 성분으로 굉장히 유명한 게 풍부하게 여기 들어있다 보니까 비누를 만들었을 때 세정 효과도 뛰어나지만 세수를 하고 나서 건조하지도 않고 다른 비누에 비해서 팥가루로 비누를 만들게 되면 굉장히 미세한 거품이 풍성하게 나오거든요. 생팥가루를 이용해서 요렇게 이 비누를 뭐라고 하느냐면 팥가루를 곱게 갈아가지고 체에 받쳐서 내린 가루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조두 비누라는 명칭이 있습니다. 수제 비누 만드는 곳에 이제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연 비누 한 장에 거의 9,000원에서 10,000원 정도를 하거든요. 우리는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해서 한두 개만 섞으면 이렇게 왕실 비누로 우리가 만들어서 피부도 깨끗하게 촉촉하게 이렇게 건강한 피부를 만드는 비누를 우리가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비누를 만들기 전에 먼저 제가 세안을 하고 얼마나 촉촉한지 여러분들한테 거품 나오는 거랑 함께 보여드리면서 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누 베이스를 잘라줄 건데 전자레인지에다 녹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거기다 녹이게 되면 조금씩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또 녹이는 사이에 또 한쪽에서는 굳는 현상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럴 거 없이 그냥 안 쓰는 냄비나 이런 비커를 하나 준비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한 번에 넣고 녹이시는 게 훨씬 시간도 절약되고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얘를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시려면 좀 깍둑 썰기로 빨리 조금 잘게 썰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잘라 볼게요. 집에서는 그냥 안 쓰는 칼을 이용하시면 돼요. 요즘 날씨 풀려가지고 베이스가 잘 잘려요. 힘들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비누 만드는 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진짜 어렵지 않고 쉽고, 그리고 한두 번씩 이렇게 하시다 보면 금방 터득하시거든요. 그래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깍둑썰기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얘를 비커에 담아주세요. 그래서 비커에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제 팥가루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 저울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울을 켜주시고요. 종이컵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0에 맞추신 다음에 생팥가루를 20을 넣어줍니다. 조금 더 들어가도 되고 뭐 덜 들어가도 되는데 20 맞춰주시고요. 식물성 글리세린 0 하시고 글리세린 20g 들어갑니다. 글리세린 20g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일이 들어가는데요. 이제 비누 베이스에 오일이 다 들어있기도 한데 오늘은 제가 쓰는 거는 해바라기씨 오일, 이걸 이용해서 할 거예요. 다른 오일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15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양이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오일 15mg 넣어주시면 되고 섞어주세요. 얘를.
엉기지 않게 잘 섞어주세요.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비누 베이스 녹이러 가볼게요. 불을 약불에다 놓고요. 이거를 녹여주세요. 근데 이거 녹일 때 불을 세게 하시면 타요. 그래서 약불에다 놓고 천천히 누르면서 살살 녹여주시면 되고, 자리를 이탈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다 타기 때문에 엉기고 타고 막 난리 나요. 그래서 자리 이탈하시면 안 되고, 저 지금 이제 인덕션을 4에 맞춰놓고 살살 이렇게 녹여주시면 돼요. 꾹꾹 누르면서 녹여줍니다. 어느 정도 녹으면 이렇게 액체가 됩니다. 살살 약불에다 놓고 녹여주세요. 이렇게. 여기에 있는 요 알갱이 있죠? 요게 다 액체가 될 때까지 녹이시면 돼요. 이제 다 녹았거든요. 그러면 불을 끄시고 조금 아까 팥 우리가 오일에다 섞어 놓은 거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쫙 해서 오일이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컵에 남는 게 없이 싹 떨어져요. 다 됐어요. 이제 저어주는데 이게 뜨거우니까 팥가루가 조금 엉길 수가 있어요, 속에서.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는데 조심조심 하면서 저어줍니다. 저어주는데도 한 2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살살 이런 식으로 싹싹 저어주세요. 그러면 저는 한 20분 저어서 식혀서 다시 돌아올게요. 어느 정도 다 녹았거든요. 여기서 다 녹았으면 이제 오일을 넣어줘야 돼요.
아로마 오일을 30방울에서 한 50방울 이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향이 나는 색소를 여기다 조금 더 넣을게요. 이제 이렇게 해서 잘 섞은 다음에요, 틀에 부어줍니다. 틀 준비를 이렇게 하시고 틀에다 알코올을 부어주세요. 뿌려주세요. 알코올을. 넘치지 않게 천천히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알코올로 기포를 없애줍니다. 알코올을 뿌려서 1시간 정도 기다리면 이제 잘 굳거든요. 이렇게 잘 굳어요. 그러면 꺼내볼게요. 와, <laughs> 이렇게 이쁜 비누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만드시면 내일부터 쓰셔도 돼요. 이렇게. 아우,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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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이렇게. 팥비누 완성입니다. 이렇게 꺼내서 다 꺼내서 건조시켜서 랩을 씌워가지고 보관하시면서 서늘한 곳에다 보관하시면서 쓰시면 됩니다. 오, 예뻐. 이렇게. 와, 이렇게.
약간 오렌지 색소를 제가 살짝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색깔이 더 진하게 나왔어요. 지금 뿌듯뿌듯합니다. 지금. 와, 이렇게 해서 건조시켜서 사용하시면 돼요. 비누 만드는 과정 어렵지 않았죠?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요거를 다음 날부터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날부터 사용하시는데 되도록이면 랩을 씌워서 선선한 곳에다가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다 보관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왕실에서 사용하는 적소두 비누 함께 여러분들하고 만들어 봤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는 우리 또 진주 비누, 레몬 비누, 함께 또 율무 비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